과천 한양수자인 오피스텔. 과천이 기다린 단 한 자리. 선착순 분양.
별바라기TV 과천 오피스텔 편 225번째 이야기.
안녕하세요. 부동산 정보를 알리는 별바라기입니다. 오늘은 과천의 유일한 호텔이었던 그레이스 호텔 자리에 한양건설에서 소형 오피스텔을 분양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곳이 한양수자인 오피스텔 공사 현장입니다. 지하 부분 토목 공사와 흙막이를 하고 있습니다. 한양수자인 오피스텔 족감도입니다. 사업명은 과천시 별양동 그레이스 호텔 재건축 사업이며 위치는 과천시 별양동 1-15번지입니다. 대지 면적은 약 666평이고 건폐율 68.04%, 용적률 1298.85%입니다. 건축 규모는 지하 7층, 지상 22층이며 주차 대수는 363대입니다. 1층에서 6층은 상가이고 7층에서 22층은 오피스텔과 오피스입니다. 과천은 준강남 지역으로 교통망 또한 우수합니다. 4호선과 GTX 노선도 거쳐갑니다. 별바라기도 10년째 과천에 살고 있지만 살기 좋고 교통 편하고 아이들 교육도 좋습니다. 언제나 살고 싶은 과천시는 공원과 관악산으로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과천 정부청사역 1번 출구에서 한양수자인 오피스텔까지 1분 안에 갈 수 있는 초역세권 입지입니다. 분양 초기에 100% 완판된 힐스테이트 과천청사역 오피스텔 위치입니다. 과천 이마트입니다. 근거리에 대형 쇼핑 매장이 있습니다. 1층은 맥도널드, 스타벅스가 있고 8층엔 병원이 있습니다. 과천 주공사단지 5단지가 보입니다. 경기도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 과천자이 위치입니다. 청계초등학교, 과천고교입니다. 과천 푸르지오 서밋 아파트입니다.
100% 완판 11월에 입주 예정인 힐스테이트 과천중앙 오피스텔입니다. 과천을 지켜주는 해발 632m 관악산입니다. 한양수자인 오피스텔 조망권을 살펴보겠습니다. 1층에서 6층은 상가입니다. 상가 층고가 높습니다. 오피스텔 7층 높이는 31m입니다. 아파트 11층 높이입니다. 한양수자인 오피스텔 7층 조망권입니다. 한양수자인 오피스텔 10층 조망권입니다. 한양수자인 오피스텔 13층 조망권입니다. 한양수자인 오피스텔 16층 조망권입니다. 한양수자인 오피스텔 19층 조망권입니다. 한양수자인 오피스텔 22층 조망권입니다. 23타입은 원룸형 구조입니다. 50타입은 3베이 구조의 투룸 판상형 구조입니다. 52타입은 2베이 구조의 투룸 탑상형 구조입니다. 55타입은 2베이 구조의 투룸 탑상형 구조입니다.
이상으로 과천 한양수자인 오피스텔 분양 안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별바라기TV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알림 알림.